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아멘. 오늘 종말을 잊은 교회라는 제목으로 우리 잠깐 말씀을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종말이라는 말을 할 때에 종말은 끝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끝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하는데 어떻게 이런 말들을 할 수 있느냐? 기독교 세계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세계관은 직선적이다라고 말하고 그 직선적인 기독교 세계관은 시작과 끝이 있다라는 겁니다. 시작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부터 시작을 하죠. 개인적으로 말한다면 출생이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된 시작과 중간에 타락의 문제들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천국에 가게 하는 종말의 모든 것들, 바로 이것이 시작과 끝이 있는 기독교 세계관, 직선적인 기독교 세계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시작과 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시작과 끝이 있는 것처럼 온 인류 세상도 시작이 있었고 끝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세계관이고 이 세계관은 성경 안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목과 같이 교회가 그것들을 잊어버렸다. 종말이 있다는 것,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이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산다. 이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종말과 관련하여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그림으로 살펴보면 종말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 바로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 그리고 구원이 있는 종말인데, 이것을 이단 사이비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탁월한 사업 아이템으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신앙의 핵심을 갖고 이단과 사이비는 사업 아이템으로 사용하여서 돈벌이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인데 심판이 있고 천국이냐 지옥이냐 이런 결판이 나는데, 영원한 삶의 영원한 생명의 마지막 순간이 영벌이냐 또는 영생이냐 이것인데, 그 종말을 놓고 사업을 하고 누군가는 돈을 번다. 이것이 이단 사이비의 잘못된 모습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교회가 자꾸 이상한 쪽으로 갑니다. 특별히 이단들의 이러한 종말과 관련하여서 요한계시록 문제가 있죠. 요한계시록은 성경임에도 불구하고 이 요한계시록에 예언들이 많이 나온다, 또 환상 또는 여러 가지 상징들이 있다라고 해서 두려워합니다. 잘못 표현하면 이단 사이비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서 이 건강한 교회가 이 요한계시록에 대한 설교 또는 설명을 잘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무엇이냐? 이단 사이비의 전유물처럼 됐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은 요한계시록을 설교한다 또는 요한계시록을 가르친다, 요한계시록을 설명한다 그러면 이단 사이비가 된다. 요런 논리가 형성이 되니 교회에서 자꾸 꺼려합니다. 자꾸 이단 시비가 붙을 것 같고 자꾸 잘못됐다고 그럴 것 같으니까 꺼립니다. 그 틈을 타고 이단 사이비는 그래 좋다, 그 요한계시록은 우리 거다. 아니, 그게 무슨 이단의 것이고 사이비의 것입니까? 그것은 교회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를 빼앗겨 버립니다. 그래서 혼란한 시기, 특별히 국가적으로 전쟁이 있다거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거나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그런 시기에 세상 사람들은 이단 사이비에 잘 빠지는데 종말과 관련하여 그런 유혹에 넘어갑니다. 그림으로 제가 표현해 봤습니다. 혼란과 고난의 시기가 찾아올 때마다 종말을 잊은, 종말을 말하지 않는 교회, 그런가 하면 반대로 시한부 종말론과 조건부 종말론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를 유혹하는 이단 사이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한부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해졌다라는 것이죠. 예, 하나님께서 재림의 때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 보면 누구도 그 때를 말할 수 없습니다. 알 수 없기 때문에, 비밀에 붙여졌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오기 때문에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시한부 종말론자들은 매달 며칠 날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 심판이 있다, 종말이 온다, 휴거가 있다, 이런 말들을 하면서 사람들 마음을 혼란하게 하고 약해진 마음, 정말 어쩔 줄 몰라 하는 마음, 자포자기한 마음들을 자꾸 더 나락으로 떨어뜨립니다. 그러면서 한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이때를 위해서 우리가 뭔가 해야 된다, 이런 것이죠. 또는 조건부 종말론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조건에 맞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14만 4천이라고 하는 그 요한계시록에 나온 숫자, 그 숫자에 얽매여서 14만 4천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해야 된다. 그러면서 무엇을 요구합니까? 시한부 종말론이든 조건부 종말론이든 우리의 공로를 이야기하는데 그 공로는 단순한 헌신을 넘어서서 헌금을 강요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돈 모든 것을 다 강요해서 갖고 오라고, 포기하라고, 여기에서는 아무런 낙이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도 비슷한 것 같아서, 그런데 교회는 종말을 이야기하지 않고 이 어려울 때에 이 이단들은 이단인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확실한 이야기들을 하는 것 같아 보이니 거기에 유혹에 넘어가는 것이죠. 시한부 종말론의 대표적인 예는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지만 제7일 안식교라고 해서 출발합니다. 제7일 안식교는 안상홍을 만들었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집니다. 이 하나님의 교회 제7일 안식교에서 나온 하나님의 교회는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첫 번째가 1988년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것이 안 되니 1999년으로 연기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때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또 넘어갑니다. 2012년에 있을 것이다. 근데 2012년도 벌써 훨씬 지났죠. 자꾸 변경하고 그러다 보니 이 사람들도 참 옹졸해지죠. 놀라운 것은 2012년 종말이 온다고 했던 이 안상홍교 하나님의 교회는 그때 많은 부동산을 매입했고 그들의 재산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조사에 따르면 그들에게 3조, 4조나 되는 그런 재산이 있다. 아니, 지금 종말이면 다 끝나는데 다 끝나는 판에 왜 땅을 삽니까? 성도들에게는 다 헌금을 하라고 다 포기하라고 이제 끝이 온다고 이야기해놓고 왜 그들은 땅을 사고 재산을 불립니까? 요게 잘못됐다는 거죠. 종말을 아이템으로, 사업 아이템으로, 내가 부자가 될 기회로, 내가 그 교주가 부자 될 기회로 만들었던 것이죠. 한편 또 조건부 종말론은 14만 4천이라고 하는 그 숫자, 우리가 이야기한 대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만희 씨의 신천지입니다. 14만 4천이라는 숫자가 처음에는 영원히 죽지 않고 영생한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다스린다, 14만 4천 명이다 라고 했는데 그 신도수를 말했던 14만 4천 명 이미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꾸죠. 14만 4천 명이 우리의 전체 수가 아니라 거기에 합당한 자들의 수다. 그래서 그 성도들에게 더 많은 사람들을 포교하고 전도하고 그리고 합당한 수에 들어가도록 더 많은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 합당한 수도 좀 궁색해지니까 무엇을 하고 하느냐? 법을 개정해야 되고 종교 통합을 이루어야 된다. 세계적인 종교 통합을 이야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왜 종말을 이야기하면서 자꾸 바꿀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재림 예수라고 하는 그들이 그들 스스로도 잘못 짚어서 아, 요거 해석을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종말을 바꾸어간다. 그러면 대번에 알아차려야 될 터인데 아직도 알아차리지 못하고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꽤나 많고 신천지 그 이만희 씨에게 목숨을 걸 것처럼 매달리는 사람도 꽤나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이 부분은 바로 영적인 부분이죠. 우리가 말한 대로 말세에는 거짓 예수들이 나타나고 미혹하는 영들이 나타나서 성도들을 헷갈리게 합니다. 성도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헷갈리게 하죠. 그리고 지금 우리는 마지막 때 종말의 때를 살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흔히 하는 말대로 말세 지말이다. 말세의 끝자락에 우리는 있다. 그러니 우리나라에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재림 예수라고 하는 사람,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 합쳐보면 1000명도 넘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하나님이 1000명이 넘어요. 우리나라에만. 그런데 그 하나님들을 사람들이 속아서 따라다닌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천지 이야기만 놓고 보면 제가 정리해봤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신천지 시작. 신천지 신도들은 인침을 받은 증거도 없고 어린 양과 시온산에 선 것도 아니며 새 노래를 부를 수도 없는 그저 이단 종교의 피해자들일 뿐입니다. 신천지들이 말합니다. 14만 4천 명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인침을 받았다. 그들은 어린 양과 함께 서서 하나님 시온산에 있을 것이다. 그들은 새 노래를 부르는 유일한 자들이다. 그렇게 14만 4천을 이야기했지만 실제로 그들은 그것과 상관이 없는 이단 종파의 피해자들일 뿐입니다. 교회와 이단이라는 책을 썼던 탁지일 교수님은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함께 읽어보죠. 종말은 시작. 종말은 교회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을 소망 가운데 하나님에게 먼저 보낼 수 있는 것은 바로 종말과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종말에 대한, 그리고 그 종말은 심판 이후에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장하기 때문에 그 부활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먼저 떠나시는 분들, 지금 별세하시는 분들, 그를 마음껏 떠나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장례식장에서 저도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부활하여 다시 만날 것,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 또는 어머니와 딸 이런 모습으로, 아내, 남편 이런 모습으로 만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부활의 소망을 이야기하고자 다시 만난다라고 하는 것을 소망하며 그들을 떠나보내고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종말, 이 심판, 이 구원, 부활이 이단의 교주들에게 팔려가서 잘못된 것으로 쓰인다. 너무나 가슴 아픕니다. 성도들도 유혹을 당합니까? 예. 이 혼란할 때에, 이 고난 중에, 이 슬픈 중에 뭔가 분명한 것이 있어야 되는데 교회에서는 종말에 대하여 왜 분명하게 가르치지 않는가? 분명할 수가 없습니다. 종말의 징표들은 있지만 이것이 끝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으니까요. 제가 일부 예배 때 잠깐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저는 세상에 대하여서 참 비관적입니다. 우리 교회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면 비관적입니다. 왜? 성경은 비관적으로 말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말세가 되어져 가면서 되어지고 드러나고 나타나는 현상들은 믿음이 없는 모습들. 그러니까 교회도 어떻게 보면 소망이 없습니다. 점점 더 믿음이 없는 모습들, 점점 더 믿음을 버리고 떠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면요, 우리는 끝없이 기도합니다만 우리 대통령, 새로 세워지는 대통령, 퇴임하는 대통령들을 이야기하지만 말세에는 더 나쁜 일들이 많아질 것이고 전쟁의 소문이 끊이지 않을 것이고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을 것이고 그 죄, 범죄가 더 흉악해질 것이고 더 잔인하고 더 끔찍하고 더 슬픈 일들이 있을 것이라는 게 말세의 증표들입니다. 그러니 말세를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가 더 평화로울 수 있을까요? 말세에 더 정의로울 수 있을까요? 말세에 복음이 더 많이 전파될 수 있을까요? 말세에 교회들이 더 많이 세워지고 성도들의 수가 더 많아지고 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향한 열망, 열정 이런 것들, 순수한 믿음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말세가 될수록 목사님들의 그 믿음은, 목사님들이 선포하는 설교의 내용은 더 온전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 말세 끝자락에 서 있는 우리들, 교회들마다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교회들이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고, 많은 이단들이 교회를 지탄하기도 하고, 그 이단들의 말에 세상이 동조하며 교회를 향하여 손가락질하며 혀를 차고 있고 교회를 걱정하고 있는 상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요? 우리가 너무나 어리숙해서, 우리가 말세에 대한 인식이 없어서, 안 가르치기 때문에 아니요. 우리가 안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뭔가 분명한 것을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 이단에 빠질 유혹이 쉽죠. 이단들이 주로 요한계시록을 가르친다며 말세를 이야기하고 거기에 뭔가 보여주지 않습니까? 우리는 잘 모른다고 하는 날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우리는 잘 모른다고 하는 14만 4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해주지 않습니까? 속이 후련할 정도로 말입니다. 그리고 고난당하고 있는데, 그래 잘 됐다. 이 말세에 내가 조금만 뭘 하기만 하면 나는 구원받고 나에게 뭔가 빛이 비추겠구나. 그것이 위로가 되고 그것이 뭐라도 잡고 싶은 사람들에게 지푸라기가 되어줄 수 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아줄, 그것이 썩은 것이든 썩지 않은 것이든 중요치 않고 내 손에 잡힐 수 있는 그런 동아줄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은 아닙니까? 탁지일 교수님의 이야기 하나 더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시작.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고 고백하며 하루하루를 시한부 종말의 위기나 조건부 종말의 노력이 아닌 평범한 소망 속에 은혜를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종말이 오느냐? 옵니다. 언제 오느냐? 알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종말을 기대하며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생을 즐기자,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시는 일들, 사명들, 이것들을 내가 어떻게든지 감당해 보겠노라고 하는데 그 일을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옛날에 어르신들이 불렀던 찬양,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도 했었죠. 요즘은 아골골짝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혹시 모릅니다. 아골골짝에 커피숍이 있던가, 아골골짝에 좋은 카페가 있던가, 아골골짝에 좋은 음식점이 있다면, 아니면 쇼핑몰이 있다면 그러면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대형 쇼핑몰도 없고 커피숍도 없고 분위기 좋은 곳들도 없는데 따뜻한 물이나 아니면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그곳 아골 골짜기에 우리는 가고자 하지 않습니다. 손해보고 싶지 않습니다. 힘든 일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도 좀 편하게 살고 싶고 나도 좀 괜찮은 삶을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마지못해 끌려가는 것 말고 아골골짝 빈들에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이 가기를 원하신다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갈 수 있는 것, 그것은 특별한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그냥 일반 직장인들, 직장 생활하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직장을 주셨다 라는 믿음이 있다면 그곳에서 하나님을 찾고 발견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여 오전에도 살펴봤던 것처럼 내가 어떻게 저들을 참아줄 수 있을까? 저들에게 어떻게 축복할 수 있을까? 저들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섬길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루는가? 다 비리를 저지르는 것 같습니까? 난 어떻게 비리에서 빠져나와 어떻게 하면 정의를 행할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우리 회사의 CEO, 회장님이나 사장님이나 대표이사나 누구를 위해서라도 정직한 길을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고, 나의 상관이나 부장님이나 아니면 과장님이나 팀장님이나 저들을 위해서도 내가 하나님 정직하게 일할 수 있게 해달라고, 다른 사람들에서 편견을 갖거나 편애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것. 내가 누구보다 일찍 출근해서 하나님 앞에 이 사무실이 예배당인 것처럼 일일 말씀 묵상이라도 묵상을 하고, 아니면 잠시 성경 말씀을 펴놓고 읽기라도 하고 기도 한 자락이라도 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 어떻습니까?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즐거워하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으로 커피 한 잔이라도 타다 주거나 커피 한 잔이라도 사다 주는 것, 그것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너무 말씀은 교회 안에다만 두고 내 신앙 이런 것들도 교회 안에다가 두고 내 삶은 그것과는 상관없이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것처럼 생각하지 마십시오. 세상이 우리를 그렇게 속이고 있습니다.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하더라도 갑작스럽게 오는 종말 피할 수 없죠. 그런데 그 종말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내게 주어진 삶 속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요?
탁지일 교수님의 이야기 하나 더 읽겠습니다. 시작. 종말은 수익을 내는 사업 아이템이 아니라 매일의 삶을 성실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영적인 에너지입니다. 예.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힘. 맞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했지. 맞다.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 눈에 눈물을 닦아주신다고 했지. 맞다. 우리가 구원받아 천국에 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위로해 주시고 예수님 닮게 해주신다고 했지. 성경은 장차 올 영광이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 아픔, 슬픔, 핍박 이런 것에 비하면 상대도 되지 않을 만큼 너무너무 큰 것이니까 오늘을 견딜 수 있다고 했지. 그러며 오늘 내게 주어진 삶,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종말이라고 하는 끝을 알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종말은, 심판은, 예수님의 재림은 우리에겐 구원을 의미하며 우리에겐 천국과 영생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갈 에너지가 되는 것이죠. 시한부 종말론과 조건부 종말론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살펴보고 이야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 읽어보죠. 시작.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멘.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아들이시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예수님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 이 모든 심판과 관련한, 종말과 관련한 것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싶으셔서 예수님 알만한데 나도 모른다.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앞에 자신을 아들 예수로 분리하며 생각하시고 그리고 그 뜻에 대하여 날짜와 관련하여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는 겁니다. 내가 아는 척할 수 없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아는 척할 수 없는데 과연 누가 아는 척할 수 있을까요? 누가 재림 예수라고 감히 떠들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 마지막 날에 대한 날짜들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하늘에서 천군 천사가 나팔을 불며 우리가 잘 때에 갑자기 오는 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하여 재림 예수가 오면서 내가 재림 예수라고 떠들지 않아도 다 알 수 있는데 지금 이단들은 뭐합니까? 내가 재림 예수라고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것만 봐도 가짜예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오시는 날엔 누가 굳이 저분이 재림 예수님이다 라고 말하지 않아도 다 알게 됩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조차도 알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니까. 그들이 다 불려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니까, 심판을 받아야 되니까, 저 사람이 예수님이래, 저 사람이 약속된 예수님이고 어린 양이고 심판주래, 굳이 말 안 해도 알게 됩니다. 그러니 속지 마십시오. 또 조건적인 종말론, 제한적 종말론과 관련해서 요한복음 3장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이야기는 14만 4천이라고 하는 제한적인 숫자를 아니라고 말하기 위해 이 성경 구절을 들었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미 정해놓은 숫자가 있죠. 하나님께서는 숫자를 만약에 헤아려 본다면, 야, 이게 몇 명이나 될까? 하나님은 아마 그러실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들이 이미 다 기록되어져 있으니까 이미 다 끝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르죠. 우리는 모르는데 모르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뭘 가르쳐 주셨습니까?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성별, 또 그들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어느 나라에 살고 있는지 중요하지 않고 돈, 명예, 성공, 그들의 성격, 성향 다 중요하지 않고 오직 예수를 믿기만 하면 믿는 자는 다 구원을 받는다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그러면 14만 4천은 뭔데요? 14만 4천 머리에 입맞은, 이마에 입맞은 자들, 14만 4천 시온산에서 예수님 어린 양과 함께 있는 자들, 14만 4천 새 노래를 부르는 자들, 도대체 그 14만 4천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12 곱하기 12 곱하기 1000. 이건 유대인들과 관련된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 10이라고 하는 것이 충만한 숫자, 충만한 12, 충만한 12가 곱해지고 거기에 충만하다, 가득 차다라는 뜻의 1000. 그래서 14만 4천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걸 생각해 본다면 14만 4천은 하나님이 생명책에 기록해 놓으신 가득 찬 사람, 가득 찬 수, 충만한 수, 바로 그 숫자를 의미합니다. 일일이 세었을 때의 14만 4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완전한 충만한 수가 이루기까지 뭐예요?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심판에 바다, 저 두 번째 사망 지옥에 떨어지지 않고 영생을, 구원을 얻게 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들을 한번 기억해 보시면서 우리도 답답하고 또 힘들고 고난의 순간들, 혼란의 시기들을 지나갈 때에 뭔가 분명한 것이 있기를 바라는데 내 기준에 분명한 것이 아니라 말씀이 뭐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는가? 날짜 모릅니다. 숫자 제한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렇다면 이것에 대하여 유혹당하지 마십시오. 요한계시록, 저희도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설교하고 저도 틈틈이 요한계시록을 이야기하고 재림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니 반드시 있을 그 종말 재림 심판과 관련하여 여러분들과 나눌 테니 혹시 궁금하시면 저에게나 교역자들에게 물어봐 주십시오. 다른 데 가서 성경 공부해 보겠다고 하지 마시고요. 그것은 이단의 전유물이 아닌 우리의 것임을 기억하시며 종말을 기억하시고 오늘의 삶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그 하루가 갑자기 내일 예수님이 오신다, 아니 오늘 조금 있다가 예수님이 오셨다, 그래도 나는 믿음으로 살고 있었기 때문에 당황할 필요도 놀랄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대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난 오늘도 믿음으로 살고 있으니 이 믿음으로 살고 있는 나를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하며 살아가는 승리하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